자, 여러분 추석날 사고수가 나는 띠도 있어요. 올해도 추석날 어김없이 움직이죠. 어떠한 경우도 움직임의 이동은 있는 이 추석이죠. 대명절이죠, 여러분. 지금부터 또 사고 나는 띠 호명해 드리겠습니다. 그러니 자녀가 움직이는 운이든 어른들이 자녀 집으로 가시는 분들이든 운전사고 조심하시고요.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. 이 띠 호명하신 분들은. 안녕하십니까, 용인 중전마마입니다. 자, 여러분 추석날 사고수가 나는 띠도 있어요. 작년에도 제가 그 띠를 알려드렸는데 연락 많이 오셨어요. 선생님, 선생님이라고. 자, 올해도 추석날 어김없이 움직이죠. 옛날에는 자녀분들이 부모님 찾아가는 시대였는데 지금은 또 반대로 부모님이 자녀 집으로 올라오는 경우가 많이 늘어나는 세상이죠. 이 세상이 많이 바뀌었습니다. 과거에 비해 지방에 계신 부모님들이 많이 올라오시고요. 또 외국 여행을 많이 가십니다. 추석의 의미가 요즘은 외국 여행 가는 날 또 많이 있으세요. 그죠, 여러분? 그런데 그런 경우든 어떠한 경우도 움직임의 이동은 있는 이 추석이죠. 대명절이죠, 여러분. 자, 추석날 사고가 나는 띠가 있는데요. 이런 분들은 왜 거의 보면 공통점으로 뭐가 있냐면요. 핸드폰을 많이 보세요. 핸드폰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고요. 성격대로 운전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세요. 자, 지금부터 또 사고 나는 띠 호명해 드리겠습니다. 충동의 운전, 접촉의 운 다 있습니다. 자, 31살 닭띠가 있습니다. 이런 분들 33살 양띠 있습니다. 자, 56세 원숭이. 이분은 특히 장거리 안 되세요. 장거리 운이 사고 많이 나겠어요. 자, 60세, 70세. 자, 이분들은 사고가 나면 크게 납니다. 60세와 70세는요, 사고의 운도 있는데 좀 크게 나는 운이에요. 뭐 31살 닭띠 같은 경우는 잠깐 접촉사고의 운이 있어요. 33살은. 그런데 60세, 70세는 사고의 운이 크게 납니다, 여러분. 그러니 자녀가 움직이는 운이든 어른들이 자녀 집으로 가시는 분들이든 운전사고 조심하시고요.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. 이 띠 호명하신 분들은 직접 자가운전으로 인해서 운전수가 있습니다. 사고수가 있습니다, 여러분. 자, 즐거운 명절날 사고 안 나야 됩니다, 여러분. 자, 제 영상을 듣고 제 영상을 시청하고 애청하시는 분들이라도 저는 사고 안 나는 마음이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해드렸어요, 여러분. 그러니 이 영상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물론 더 있지 왜 없겠습니까? 개개인 상담을 하면 사고수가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러나 이분들은 특히 사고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런 마음으로 이 영상 인사드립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